안녕하세요. 안녕. Hello. 다들 뭐 하시나요? Wow. 오늘 하루 종일 운동하고 미팅 있고 그랬습니다. Nice day. Congrats from Mexico. Hi. I'm okay. And you? 오늘 다들 뭐 하셨나요? 안녕하세요. 머리를 지금 샤워하고 아직 안 말렸어요. 어, 지명이 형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운동 끝나고 지금 집에 와가지고 그냥 있습니다. 어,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사실 운동 가는 것도 조금 뭐라 해야 되지? 부담스러워요, 계속. 제 죄송한데요? 여기서 이렇게 어떻게 지내세요? 저 그냥 잘 뭐 운동도 하고 오늘도 미팅도 갔다 오고 이랬습니다. 저한테 뭐 궁, 어, 유승이 형! 유승이 형. 마리 안녕. 제가 새, <laughs> 제 새벽 감성으로 약간 이렇게. 형 잘 지내고 있어요? 요즘 유튜브도 촬영하기도 아이디만 보면 딱 알죠. 근데 이게 뭐지? 유튜브를 사실 요즘엔 밖에서 찍는 것도 되게 부담스럽더라고요. 왜 그러냐면 코로나 때문에 음, 좀 한정돼 있어요. 아니, 형 아이디만 보면 딱 알죠. 얘기하세요, 팬이에요. 아니, 그래서 요즘은 코로나 조심하세요, 오빠. 네, 감사합니다. 코로나 맥주가 뭐예요? 코로나 맥주? 여러분, 코로나 맥주라는 게 있나요? 어, 아직 잠 안 자요.
아, 그게 뭐예요? 코로나 맥주가 뭐예요? 아니, 코로나 맥주래. 코로나 맥주 맞나? 코로나가 뭐지? 그냥 그 지금 말하는 코로나 십구 말고 맥주라는 게 따로 있나? 코로나 알수? Take care yourself.
Ê, quýnh anh hai hả? Quýnh anh hai hổ.
코로나 beer?
À, hổ.
한국에 그런 게 있나? 제가 지금 술을 안 마신 지가 어, 사 개월 된 것 같아요. 딱 네 달 된, 네 달 됐어요. 지금 술 못 마신 지가.
Nhau, nhau, nhau. Dạ.
코로나 beer, brand beer name? 아, 그래요? 그거는 그거 아니에요? 그 무슨 테라 이런 거 아닌가?
Tao cắt vú mày chưa?
Are you happy at house? 어, 재밌게 봤나요? 저의 브이로그 재밌게 보셨나요?
À,
아, I really like it when you have long hair. 어, 저도, 저는 근데 다시 long hair를 할 생각이 없어요, 사실. 더 숏 컷을 하고 싶어요, 저는. 안녕하세요. 요즘 심심하다고요? 요즘 왜 심심해요? 요즘 집에서 얼마나 재밌는 게 많은데? 심심, 심심하면 안 되죠. 근데 요즘 코로나라서 사실 저도 집 밖을 나가질 않아요. I don't go to school. 아, 근데 한국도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사월 마지막 주, 오월까지는 거의 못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식단하시면서 운동하시는 거예요? 네, 지금 어, 세 달 정도 된 것 같아요. 식단 계속 하고 있어요. 술도 못 마시고, 어, 소고기, 어, 닭가슴살, 음, 가끔씩 김 먹고, 고구마 계란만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오월 한 둘째 주쯤에 바디 프로필을 찍을 예정이라서 그때까지는 계속 식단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사실 바디 프로필을 누가 권유한 것도 아니었고 뭔가 제가 한 번은 또 찍어보고 싶어서, 음, 왜 그러냐면 인생 한 번 사는데 해보고 싶은 거는 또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.
Rồi mốt
그쵸?
chân của mày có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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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ái gì không?
그래서 마음 먹고 더 늦기 전에 한번 몸을 만들어 보자 해서
Đúng không? Có có cái gì không?
어, 시작했습니다. 오빠 남친 짤 사진이 많네, 좋다. 아, 그래요?
Đi
근데 이게 약, 약간 다들 운동도 약간 중독되는 것 같긴 해요. 처음에 너무 힘들었는데 하다 보니까 또 되게 욕심나고 또 중간에 뭔가 포기하자니 어, 내 자신한테 지는 것 같아서 되게 싫고, 근데 막 스트레스를 받으면서까지 이제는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약간 일상이 된 것 같아요. You look like a, you look like healthy. 음, 그쵸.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본인이 하면서 가장 즐거우면 된 것 같아요, 사실. 저는 제일 힘들었던 게 처음에는 그런 거였어요. 술자리를, 아, 영어 잘하시네요. 발음이 좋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영어 진짜 못해요, 사실. 이렇게 읽으면 이해는 다 가는데 말이 안 나와요, 제가. 귀는 열렸는데 입이 아직 안 열렸어요. 아. 근데 이게 처음에는 약간 이게 지금 머리가 이렇게 달려라 하니, 하니 머리 같이 이게 드라이하면 되게 잘 펴지는데. 그 뭐지? 처음에는 그 주위에 친구들이 이제 술자리 같은데 제가 막 가고 이러면 술을 못 마셔서 힘든 게 아니라 약간 치킨 먹고 막 피자 먹고 이런 것들을 계속 냄새만 맡고 있으니까 그게 좀 힘들더라고요. 근데 저는 또 한 여덟 시간 정도 뭐 술자리에 앉아 있어도 음, 뭐라 해야 되지? 술 안 먹고도 잘 노는 편인 것 같아요. 보면. In Korean is one
Đúng rồi.
eight. 네, 맞아요. 지금 한국은 새벽 한 시입니다. 항상 요리 만드나요? 네, 요리는 매일매일 만들어서 먹는 것 같아요. 근데 보면, 오, 이거 왜 이래? 하트가? 오, 몇 살이에요? 저 몇 살 같아 보여요, 여러분?
안녕하세요. 나는 이란에서 당신은 이란을 좋아합니까? I like Iran. I love it, 이란? 막 이래야 되나? 아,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제가 군대에서 그 동기가 이란에서 일을 했었어요. 그래서 한 번은 가보고 싶어요. 오빠 헬스장에 갈 때 제일 먼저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어느 부분을 열시... 아, 운동 순서요? 운동 순서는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거는 어깨를 제일 많이 키워보고 싶어가지고 어깨를 좀 많이 하고요. 가자마자 스트레칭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약간 어... 어깨로 시작해서 마지막으로 어깨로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어깨만 하면 밸런스가 안 맞기 때문에 광배도 해주고 어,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은 마무리는 아무래도 복근을 꼭 하는 것 같아요. 복근이 많이 약해서. 왁. 오빠 혹시 공이 년생이라고요? 제가요? 아니요. 열여덟 살이요? 감사합니다. 열여덟 살이면 지금 제가 말을 안 하겠습니다. 유튜브에 카페 가고 싶어요. 어, 카페 놀러 오세요. 저 주말마다 있어요. 한남동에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일월 사일 아니라? 아니야, 나이 비밀은 아니에요. 근데 나이 몇 살이냐고 그 뭐지? 그 뭐, 뭐냐? 나이는 비밀은 아닙니다. 저 몇 살 같아요? 열여덟 살 공이 년생은 아니고요. 어, 우리 동네다. 네, 저 지금 한남동에서 주말에 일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분 되게 유명하신 분이잖아요. 나나 영롱킴? 아이고, 이게 누구야? 진주씨? 박진지씨? 잘 지내시나요? 아, 감사합니다. 스물세 살.
진주 누나, 아, 나가셨나 보다. 말이 없으시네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근황 토크 중이었거든요, 진주씨. 진주씨 요즘 잘 지내고 계시나요? 저 유튜브 시작했는데. 언제 기회 되시면 제 유튜브에도 한번 출연해주세요. 그, 진주씨? 독일어 인사말? 독일어 인사말이 뭐예요? 형 여전히 훈훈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저 요즘 왜 이렇게, 음, 멋쟁이처럼 됐어요라고 하면, 어, 파마가 너무 잘 됐어요. 제가 까끌레 뽀끌레해서 파마했거든요. 근데 지금 파마 컬이 너무 좋아가지고, 이게 보시면, 이거 보이시죠? 이게 약간 달려라 하니 펌이어가지고, 보시면 딱 느낌 아시겠죠? 너무 선생님이 잘 볶아가지고, 아, 너무 기분이 좋다. 반어법 아니고요. 진짜로 선생님이 너무 잘 볶아줬습니다. 오늘은 피곤했어요? 아, 오늘 그냥 조금 몸이 조금 피곤했습니다. 아, 하지만 오빠 그냥 열여덟 살이에요. 그럼요. 저도 마음만큼은 열여섯, 열여덟 살이 아니라 여덟 살입니다. 마음만큼은 아직까지도. 어, 제 머리가 마음에 드시나요? 근데 그거 아세요, 여러분? 제가 머리를, 사실 저는 제 머리 정말 되게 만족하거든요. 왜냐면 드라이하면 너무 하는데, 아, 마음만큼은 초등학교 일 학년이라고 했지 제가 초등학교 일 학년이라고는 하진 않았어요. 이렇게 악플을 다시면, 어, 나쁜 사람입니다. 아, 그리고 그 뭐지, 진주씨, 제가 그 혹시 진주씨 위위 아뜰리에 다니시나요? 아, 얼굴이 안 보인다고요? 얼굴 잘 보이시나요, 이제? 이제 하트를 좀 꺼볼까요, 저희? 혜민쌤, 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지금 혜민쌤은 저희 헬스장의 여자 트레이너님인데요. 어, 아이고, 티를 어떻게 안 입고 있어요. 그러면 방송 못하죠. 네, 방송해야 되니까. 네, 제가 새벽 갬성으로 한번 방송 켜봤어요. 저는 열아홉 살이에요. 언니 맞나요?
무슨 말인지 잘 이해를 못하겠네요. 티 입고 있습니다. 끼가 많다고요? 제가 근데 어... 없는 것 같진 않아요. 감사합니다. 어, 쿨톤이에요? 웜톤이에요? 어, 쿨톤이요. 쿨톤입니다. 네, 쿨톤. 그라시아스. 아, 막 갑자기 새벽에 안 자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았나? 다들 들어오네요, 막 갑자기. 요즘 몸 많이 좋아지셨던데, 좋아졌던데, 제 몸은 많이 좋아졌죠. 처음에 비하면. 자랑요? 술, 술 취했냐고요? 술을 지금 네 달 동안 지금 끊었는데 저한테 술을 취했냐라고 하면 제가 할 말이 없네요. 술 일도 안 먹었습니다. 자랑해주세요. 아, 조만간 오월 달에 이제 드디어 제가 이렇게 바디 프로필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연극 배우 하세요? 아니요. 연극도 한번 기회가 되면 꼭 해보고 싶네요.
Tay không?
막 머리에 하트 인싸만 하는 거예요. 저 그럼 인싸예요? 감사합니다. 인싸 오늘부터 인사해볼게요, 제가. 유튜브에 샤워씬 튼 왜 있는... 제가 지금 잠깐 수치스러울 뻔했어요. 제가 몸을 조금 요즘 운동을 해서 한번 올려봤는데 보시기 불편했다면 어, 구독을 계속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구독 취소하라고 하려고 했는데 샤오신 튼 거 왜 있냐라고 물어본다면 구독을 계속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앞으로 그런 영상은 쭉 더 올라갈 거거든요. 피부가 더 좋아졌어요. 사실 피부가 요즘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지금 많이 좋아진, 좋아진 거 아닌 것 같아요.
Ghê quá.
다음 영상 미리 예고해달라고요? 다음 영상을 아직 찍진 않았지만 오늘 찍을 거예요. 왜냐? 지금 영상 올릴 거거든요, 제가. 죄송해요. 제가 진짜 근데 누가 보면 술 먹고 방송하는 줄 알겠네요. 다이어트, 다이어트 중은 아니고요. 다이어트보다는 못 만드는 중입니다. 머리에 하트가 너무 많죠? 저는 저의 자기애가 강한 사람인 것 같네요. 아이고, 눈이 네 개가 돼버렸네요. 깜짝이야. 오, 갑자기 부메랑이 됐어요, 여러분.
막 아시죠? 변신하는 거. 몸 좋아요. 내일도 꼭 오세요. 내일은 제가 또 피티가 있어가지고 무조건 가야 됩니다. 또 혜민쌤. 가기 싫어도 내일 세 시에 피티이기 때문에 예. 아, 내일 또 그거 먹고 싶네요. 아메리카노. 오, 이거는 거의 진짜 달려라 한인데요? 오, 이거 너무 무섭다, 방금 거. 오우. 죄송해요. 혐오감을 좀 드렸네요, 제가. 어우, 이것도 혐오감이네요. 오, 이거 너무 좋습니다, 여러분. 그쵸? 제가 어항 속에 들어온 것 같고 대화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. 긍정에너지 오늘도 배워갑니다. 어, 긍정에너지는 새벽에만 나오는 것 같아요. 평상시에 잘 안 나오고. 최근에 드라마 보고 있어요? 아, 최근에 드라마 제가 정말 요즘 멜로가 체질은 이제 다 봤고요. 그 부부의 세계라는 드라마 자, 아주 지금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. 보다가 화가 너무 나고 감정이입을 막 하게끔 만드는 그런, 아후, 정말 막 화가 나면서 다음 화가 또 언제 다음 주까지 기다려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제가 너무 화가 납니다. 아, 왕. 안녕하세요. 한국에 진짜 꽃카페 갈게요. 오빠 만나야지. 저 만나러 오세요. 와, 얼굴에 꽃이 피어요, 여러분. 보이시나요? 코로나 때문에 다들 나가지 못하겠지만 꽃 구경 지금 하고 계시면 될 것 같네요. 진짜 친구라면 너나 똑바로 행동 이제부터? 이게 무슨 말이죠? 어, 약간 화가 나 있는 말투인 것 같은데? 플라워보이, 안녕하세요. 누구시죠? 아, 네. 안녕하세요. 봄이었어요, 여러분. 와.
해가 떴네요. 저는 근데 이제 자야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제가 계란 후라이로 돌아왔어요. 다들 계란 후라이 좋아하시나요? 아, 진짜 친구라며 나 똑바로 해, 행동. 아, 그 대사 진짜 제가, 저는 또 화가 나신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, 살짝. 약간 요런 썸네일, 여러분, 다들. 어, 다들. 어, 세희야, 전화, 전화 좀 받을래? 내가 이거 이제 라이브 방송 끄고 너한테 전화를 할게. 제가 지금 옷을 입었어요, 여러분. 제가 이 옷을 입었다고 지금 몇 번을 말해야 됩니까? 네? 제가 옷을 입었다고요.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무엇입니까? 아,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엠파이어 노래의 어, 그런 애 아니야. 다들 오늘 들으면서 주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희 이제 잘 겁니다, 여러분. 내일 또 조만간 라이브 방송 또 킬게요. 다들 긍정적인 방송 보시고 다들 잘 자요. 지금 이 시간에 들어오시지 마시고 자야 되는 시간입니다. 잘 자요. 우리 엄마가 이 방송 보면 깜짝 놀라겠네. 이 시간까지 뭐하나 얘가. 근데 제가 오늘 뭐하고 왔는지 사진 한 장을 띄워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 사진 보이시죠 지금? 이거 확대 안 되나? 이거 지금 사진 보이시나요 다들? 이거를 제가 오늘 저희 친한 누나 어머님이랑 같이 데이트를 했어요, 제가. 그래가지고 자랑을 하고 싶었어요. 소녀, 소녀 같으시죠? <laughs> 오늘 제가 이, 이렇게 같이 놀다 왔어요, 여러분. 어우, 너무 부담스럽네. 이거 확대가 돼가지고. 보이시죠? 이렇게 보이면 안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다들 이제 주무셔야 돼요, 지금. 이제 방송 다 나가세요. 나가세요, 여러분. 안녕. <laughs> 제가 또 조만간에 라이브 방송 또 킬 테니까 다들 많이 봐주세요. 너무 귀엽다, 그쵸? 여러분, 다들 굿밤 되세요. 제가 오늘 음, 너무 확대한 거 맞아요. 확대하니까 조금 더 잘생겨 보이네요. 부담되신다고요?
너무 부담되신다라고 하면 어, 저희 주인입니다.
삼촌 해봐.
보이세요?
화이팅 해줘.
파이팅!
삼촌 화이팅 해봐. 화이팅 해줘. 삼촌 화이팅 해봐. 엄마. 어?
요즘 제 근황이에요, 여러분. 귀엽죠? 여러분, 다들 마스크 필수이신 거 아시죠? 다들 마스크 꼭 끼시고요. 이 시간에 다들 안, 안 주무신가 보네. 다들 또 들어오는 거 보니까. 여러분, 다들 잘 자요. 안녕. 제 라이브 방송이 재밌었다면 다들 <laughs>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시겠죠? 와우. 전 토끼예요, 여러분. 와우. 아니, 이 시간에 안 자고 지금 또 들어오는 사람들은 뭐예요? 빨리 주무세요, 여러분. 와우. 아, 왜 이리 텐션이 up됐냐고요? 아, 제가 지금 술을 끊은 지가 어, 네 달이 됐고요. 그냥 지금 이 시간에 갑자기 라이브 방송을 하고 싶어가지고 어, 지금 킨지 꽤 오래됐어요. 한 삼십 분 넘었을 것 같은데 음, 네, 오늘 기분이 좋아요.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지금 신나게 방송하는데 또 이십 명이 넘게 들어왔네요. 제 방송이 또 재밌다라고 이렇게 소문이 났나? 당근을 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토끼로 변신해가지고 먹어줘야죠. 왕, 왕, 왕. 네? 아니, 이미 마신 게 아니라 안 마셨어요. 아니, 못 마셨어요. 아니, 먹고 싶은데 못 먹어요, 지금 사실. 하, 정말 딱 소주 한 잔 먹고 싶다. 아, 조만간 이렇게 약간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한번 해볼까 봐요, 다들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와우. 약간 화면이 이렇게 꽉 차니까 더 약간 다들 보기 편하시지 않으신가요? 아니라고요? 그렇다면 토끼로 변신할게요. 아, 여러분 진짜 이제 잘 자요. 저도 이제 자야 되겠네요. 죄송해요. 늦은 시간까지 라이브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다들 잘 자요. 굿밤. Good night. Bye bye.
안녕. 안녕히 계세요. 어, 뭐야? 아, 제가 미쳤나봐요. 이게 채팅창이 계속 내려오는 걸 못 봤어요. 전 일하는 중. 아, 지금 무슨 일 하고 있죠? 그 와중에 피부 반질반질. 저는 사실 채팅창이, 아이고, 어, 안녕히 계세요. 채팅창이 이거 안 나온 줄 알고 다들 나간 줄 알고 혼자 좀 떠들고 있는 줄 알았네요. 발리 잘하고요. 네, 발리를 가서 한번 제가 잡을게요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굿밤.